자, 오늘 햇마늘로 가지고 마늘 샐러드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 이백오십 그램. 자, 우유는 좀 많이 부어가지고 이걸로 가지고 우유는 또 버리지 말고 리코타 치즈 만들면 돼요. 반만 부을게요. 리코타 치즈 만들려면 좀 있어야 되니까. 자, 이래가지고 익히면 돼요. 자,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시간 한번 재볼게요. 자, 끓고 나면 약불로 낮춰주세요. 안 그러면 넘습니다. 자, 덮어 놓을게요. 약불로. 자, 약불로 오 분, 오 분 하니까 감자처럼 포슬포슬하게 맛있게 삶아졌어요. 자, 리코타 치즈하고 두 가지 만들어 볼게요. 자, 소금 삼분의 이 티스푼하고 식초 일 배 식초 한 스푼. 이러면 엉깁니다. 자, 식초 반 스푼 더 넣을게요. 이제 뭐, 뭐 오래되지? 불은 끕니다. 이래 놔두면 돼. 자, 이렇게 몽글몽글해 되면 짜주세요. 이러고 얹어놓고 누르면 되지 뭐. 이래 놔둬야 돼. 자, 마요네즈 한 스푼, 세 스푼. 그릭 요거트로 해도 됩니다. 옥수수 콘 좀 많이 넣을게.
응.
세 스푼.
하나 더 넣어.
아, 뭐 이리 많이 넣어. <laughs> 자, 파슬리. 나중에 위에 좀 뿌리고. 꿀. 자, 꿀 반 티스푼. 자, 이제 한번 버무려 볼게요. 자, 우유에다가 삶으면 더 구수하고 아린 맛도 없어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우유도 리코타 치즈로 만들어 먹으면 돼요. 자, 자, 그냥 넣을게요. 냉장고 넣어서 굳혀야 되는데 그냥 버무려서 먹을게요. 됐어.
그 마카로니 샐러드 그런 것 같다고.
음. 마늘을 조금 익혀야지 매운 아린 맛이 없습니다. 끓고 나서 오 분 드셔보시고 안 매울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시식 한번 해볼게요. 어떤 맛일까 먹어봐라. 맛있다. 밤같이
음!
하나도 안 아리고 밤같이 맛있어요.
마늘 맛이 안 나요.
마늘 맛 하나도 안 나고 감자같이 포슬포슬하게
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요즘 햇마늘 많이 나와요. 마늘로 마늘 많이 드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보세요.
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맛있죠?
음. 근데 건강에 좋잖아.
어.
얼마나 마늘이 건강에 좋으면 마늘 먹고 사람 된다 하겠어. 맞죠? 그런 말이 나오겠어. 맞죠?
음.
우린 또 마늘의 민족이잖아. <laughs> 맛있다.
마늘 많이 먹어야 돼. 마늘은 한 시간을 삶아도 더 영양성분이 더, 더 높다는가.
음, 진짜?
음, 이거는 파괴가 안 된대.
파괴되는 게 없구나. 음, 독하네. 음.